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총 4회에 걸쳐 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궁금해 하시는 유산균에 대해서 전반적인 어떤 그런 내용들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 유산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개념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람도 그렇고 반려견, 반려묘, 모든 포유동물 체내에는 무수히 많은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를 토대로 이 모든 미생물을 총칭하는 말이 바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들 미생물은 체내 이제 소화기, 호흡기, 피부, 구강, 생식기 등 대부분 신체에 있는 모든 부위에 다양한 종류와 구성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체내에 살고 있는 이 미생물들은 근데 주로 이제 소화기에 살고 있는데 소화기 중에 이제 끝부분인 대장으로 갈수록 그 수가 많아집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숫자는 신체를 구성하는 세포의 숫자보다 많을 것으로 추정할 정도로 매우 많은 양의 이제 미생물이 우리 몸 그리고 반려동물의 몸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연구에 의하면은 포유동물의 장에는 최소 100억 개에서 많게는 100조 개까지, 100조 마리까지 살고 있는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미생물은 그리고 이제 종류로 따지면은 체내에 1000여 종 이상이 살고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좀 이 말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이 몸속에 이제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경우를 예를 들면은 체내에 공존하고 있는 미생물의 무게를 이제 모두 합치면은 적어도 1kg 이상이 되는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몸무게를 측정을 해서 만약에 60kg가 나오면은 59kg는 세포 무게고 1kg는 안에 살고 있는 미생물의 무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분변으로 이들 미생물이 굉장히 많이 배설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례로 변을 채취해 가지고 수분을 빼서 이제 말려서 건조시켜 가지고 미생물이 차지하는 비율을 측정해 보니까 50%가 넘는 것으로 이제 보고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이 변에 나오는 세균은 이제 죽은 세균도 많이 이제 배설이 되겠지만은 어찌됐든 이 똥을 말리면은 그중 50%가 세균이라는 것이 되기 때문에 정말 굉장히 많은 수의 세균이 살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미생물이 이제 살고 있는데, 그럼 그 미생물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이 보이는데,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마이크로바이옴, 이제 모든 미생물을 총칭하는 얘기가 되겠죠. 이 마이크로바이옴은 세 가지 종류의 미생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종류는 이제 중간균, 유익균, 그리고 이제 유해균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체내 미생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제 중간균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균은 체내에 해를 끼치지도 않고 좋은 영향도 끼치지 않는, 그냥 그저 그렇게 살고 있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미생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유익균은 체내에 살고 있으면서 건강에 도움을 주는 그런 세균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유익균이 살아있다면은 이를 우리가 프로바이오틱스라고도 하고, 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얘기한다면은 살아있는 유익균을 지칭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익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젖산을 생성하는 유익균이 있고 젖산을 생성하지 않는 유익균이 있는데, 이 젖산을 유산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산 또는 젖산을 생성하는 유익균을 우리가 유산균이라고 하고, 이 유산균으로 대표적인 것이 이제 락토바실러스라는 균속과 비피도박테리움이라는 균속의 미생물들입니다. 그래서 젖산을 생성하지 않는 유익균으로 대표적인 것이 이제 효모균인데, 그러니까 사카로마이세스라고 하는 그런 효모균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제제로 많이 사용하는 것이 락토바실러스하고 비피도박테리움 어떤 균들인데, 이 균들이 다 유산균이다 보니까 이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총칭해서 그냥 유산균으로 표현하는 뭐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엄밀하게 따지면은 유산균이라는 용어는 좁은 의미가 되겠고요. 유익균 또는 만약에 이제 살아있는 균을 제품화한 거라면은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것이 원래는 이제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해균은 과도하게 증식할 경우에 체내에 이제 해를 끼칠 수 있는 병원성 미생물을 뜻하는 거고, 뭐 예를 들어 클로스트리디움이라든가 살모넬라 또는 뭐 병원성 대장균 등이 대표적인 유해균의 종류가 되겠고요. 이 유해균은 다른 이제 중간균과 유익균에 비해서 좀 적은 양이 체내에 존재하고 있고, 평소 건강할 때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반려동물이 면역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는 뭐 항생제를 장기간 사용해 가지고 체내에 있는 뭐 유익균들을 좀 사멸시키는 경우, 또는 이제 IBD와 같은 뭐 염증성 장질환이죠. 그런 IBD와 같은 장질환이 생길 경우에는 급속하게 유해균들이 증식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떤 건강상의 문제를 이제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정상적으로 유해균이 늘어나는 것을 우리가 장내 미생물 불균형 상태에 놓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영어로는 이제 dysbiosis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개와 고양이의 연구들을 보면은 이 IBD, 그러니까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에 dysbiosis가 확인되는 것을 이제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 세 종류의 이제 뭐 미생물들은 원래는 이제 적절한 균형을 이루고 동물의 이제 체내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주로 영양소의 합성 그리고 영양소의 흡수 등에 이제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이제 에너지를 또 생산해 가지고 이 대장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이 미생물들이 에너지를 공급해 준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생체의 면역 체계하고 이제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면역작용을 도와주거나 면역 체계의 발달을 이제 촉진해 주기도 합니다. 특히 이게 유익균의 경우에는 병원성 미생물의 침입을 막는 방어막 형성과 함께 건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개와 고양이의 장에서 발견되는 유익균은 이제 균종을 기준으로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락토바실러스 퍼멘텀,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락토바실러스 살리바리우스, 락토바실러스 뮤리너스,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락토바실러스 카세이, 락토바실러스 애니멀리스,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락티스, 락토바실러스 헬베티쿠스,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락토바실러스 불가리쿠스, 락토바실러스 사케이 등 어마어마하게 많은, 말하기도 좀 힘드네요, 그죠? 락토바실러스까지는 이제 균속이 되고, 아까 이제 락토바실러스 뭐뭐뭐까지 하면 이제 균종이 되는 거거든요. 이런 이제 락토바실러스 균속에 해당되는 균종들하고 비피도박테리움 비피덤, 비피도박테리움 브레비, 비피도박테리움 롱검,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등의 이제 비피도박테리움 속에 유산균종이 좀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카로마이세스 세레비시에라든가 이런 건 효모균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바실러스 서브틸리스 같은 고초균, 그리고 기타 이제 스트렙토코커스 서모필러스 또는 엔테로코커스 페시움, 엔테로코커스 피컬리스 등 많은 종류의 세균이 몸속에 이렇게 이제 살고 있습니다. 이거 아까 제가 계속 얘기한 거는 이제 유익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세균들, 미생물들은 모두 균종이고요. 균주가 아닙니다. 사실 균종과 균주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래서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를 만약에 예를 들면은 락토바실러스 균속에 속하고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는 이제 균종에 해당이 됩니다. 이 균종 뒤에 뭔가 붙은 게 있어요. 이렇게 뭐가 붙으면은 그게 바로 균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D2CSL 이렇게 이제 보이시는데, 이게 락토바실러스는 균속이고 애시도필러스까지 하면 균종이고 그 뒤에 이제 D2CSL이라는 뭔가 붙었잖아요. 여기까지 하면은 이제 균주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를 사람에 비유하자면은 여기 보이는 그림처럼 락토바실러스는 균속에 해당되는 것으로 사람, 그러니까 전 세계인에 비유할 수가 있겠고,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까지 만약에 쓴다면 아시아인, 그리고 D2CSL까지 쓴다면 한국인으로 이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비유일 뿐이고, 참고로 이제 사람은 모두 호모사피엔스 종에 속하게 되겠죠. 모두 종이죠. 같은 종이에요, 우리 사람은. 어찌됐든 이렇게 종 뒤에 균주명을 붙이는 이유는 여러 연구에 의해서 이제 위산과 담즙산 등에 이제 잘 사멸되지 않고 특정 질환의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입증되었기 때문에 균주명을 붙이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D2CSL 균주는 개와 고양이에서 이제 충분한 양을 제공했을 때 변 상태를 개선해 주는 등 장 건강에 이제 도움을 주었다는 연구들이 이렇게 이제 2018년도하고 2019년도에 걸쳐서 발표가 되었는데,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D2CSL 균주가 이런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이제 모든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균종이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위에 예를 든 것처럼 한국인이 양궁을 잘한다고 해서 모든 아시아인이 양궁을 잘한다고 볼 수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이치가 되겠습니다. 물론 아직 발견되지 않았거나 연구가 충분히 되지 않았을 뿐이지 락토바실러스 애시도필러스 D2CSL 균주가 아니고 이제 다른 균주가 역시 비슷한 유사한 효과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균주까지 분리되었다는 것은 장내 생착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균주에 의해서 어떤 연구가 진행이 돼서 어떤 특정 효과를 얻어내었다는 것을 이제 보게 되면은 균주까지 규명된 유익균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를 볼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즉 균주까지 표기된 형태는 유통 과정이나 위산, 담즙산의 사멸이 잘 되지 않는 것들이 되겠고요. 만약에 이제 균종까지만 표기되어 있다라면은 이런 이제 효과들이 확실하게 담보되어 있지 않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유산균 제품을 구매하신다면은 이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것이 위와 같이 균종까지만 표기된 게 아니라 균종 뒤에 뭐가 붙은 형태, 즉 균주까지 표기된 그런 유산균을 사용했는지 여부를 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균주가 아닌 일반 균종을 넣어놓고 이제 스틱이나 가루 형태로 그대로 통에 넣어서 상온에서 유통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들 균종은 생존력이 보증되지 않은 경우라 가지고 섭취하기 전에 이미 다수 사멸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이제 균주가 한두 개 있는 것보다는 이제 다양하게 좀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데, 이 이유가 이제 유산균마다 기능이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 균주마다 기능이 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균주가 있는 것을 급여하는 게 이제 좀 더 좋은데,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람과 동물용 유산균 제품에서 많이 사용하는 꼼수가 유명한 균주를 한두 개 적은 양 넣어놓고 기타 이제 다른 싸구려 균종을 대량 집어넣어서 이제 판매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유산균 제품을 구매하신다면 반드시 이제 라벨과 제품 설명서 등을 꼼꼼히 살펴봐서 이제 사용된 균종 또는 이제 균주를 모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좀 추가로 이 균주라고 돼 있다 하더라도 어떤 균주는 실제로 연구를 통해 가지고 효과가 입증된 균주가 있고, 근데 또 어떤 균주는 효과는 입증되지 않았지만 그냥 분리해서 동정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분리 동정했다라고 좀 이제 과학적 용어지만은 내가 어떤 균을 분리를 했어요. 이런 균주를 분리를 해가지고 거기다 이름만 명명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균주까지 규명된 경우긴 하지만은 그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경우거든요. 그래서 같은 균주라고 하더라도 효과가 있는 균주가 있고 또 없는 균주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좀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다시 돌아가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는 이제 살아있는 유익균을 얘기하는 것으로 충분한 양을 제공하였을 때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들 이제 프로바이오틱스, 유익균들은 이제 체내에서 다양한 기능을 하게 되는데, 대표적으로는 이제 단쇄 지방산이라는 영양소를 합성하여 장에 이제 에너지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익균이 만들어낸 단쇄 지방산, 영어로는 이제 short chain fatty acid라고도 하거든요. 이 short chain fatty acid는 대장의 에너지원으로 이제 작용해가지고 장 운동성을 유지하고, 장에 이제 염증 반응이 있거나 또는 그 장에 같이 살고 있는 병원성 미생물의 증식을 좀 억제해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 유익균들이 이러한 이제 에너지를 제공해주는 단쇄지방산과 같은 영양소를 합성하기 위해서 뭔가를 이용해야 돼요. 미생물이 뭔가 이용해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발효성 식이섬유입니다. 그래서 이 발효성 식이섬유를 우리가 다른 말로 prebiotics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prebiotics는 음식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식이섬유는 이제 이 반려동물이 섭취하더라도 소화가 안 되고 대장으로 그대로 유입돼 가지고 이 대장에 살고 있는 수많은 미생물의 이제 먹이가 됩니다. 그래서 prebiotics를 유산균의 먹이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유익균은 또한 단쇄지방산뿐만 아니라 비타민 B1이라든가 B7, B12, 그리고 비타민 K 등을 합성하기도 하고, 그리고 세로토닌이나 가바와 같은 호르몬을 생성하기도 합니다. 또한 병원성 미생물의 증식을 억제하는 성분인 박테리오신이라는 일종의 이제 항생물질도 생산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거, 이제 미생물이 생산한 단쇄지방산이라든가 각종 비타민이라든가 호르몬, 항생물질 등을 우리가 postbiotics라고 하고, 죽은 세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유익균 중에 이제 죽은 균, 사균이라고 하는데 이 사균도 이 postbiotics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postbiotics에는 죽은 균, 죽은 유익균하고 유산균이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물질들을 다 포함하는 말이 되겠죠. 그런데 최근에 이 postbiotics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었는데, 예를 들어 열처리 사균을 활용한 postbiotic 제품의 경우는 면역기능 강화에 도움을 준다는 증거들이 좀 있기 때문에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postbiotics 중 하나인 예를 들어 단쇄지방산을 제품의 형태로 섭취하게 되면 이제 대장에 유입되기 전에 이미 소장에서 흡수가 돼가지고 대장에 에너지를 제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단쇄지방산이 본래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기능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별로 의미가 없다라는 거고, 실제로 이런 단쇄지방산을 포함한 postbiotics 제품은 사실 좀 드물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체내 미생물이 만들어내는 가바라든가 세로토닌의 경우에 제품으로 섭취하면 체내에 이제 흡수될 수 있는 물질들이에요. 그래서 이들 호르몬의 기능으로 이제 잘 알려진 게 마음을 좀 차분하게 해주는 캄 다운 효과인데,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 이들 호르몬은 원래 뇌 안에서 합성돼 가지고 이 뇌에서 불안증을 없애주는 등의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뇌 안에서 합성이 되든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합성되었거나 섭취되었다면 뇌 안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그 효과를 보려면은. 이제 그런데 이 뇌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장기예요. 그래가지고 쉽게 손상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보호막으로 뇌가 좀 둘러싸여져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보호막을 그 혈액 뇌장벽이라고도 하고 영어로는 이제 blood brain barrier라고 BBB라고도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가바하고 세로토닌이 만약에 이제 혈액 뇌장벽을 통과한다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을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이 물질들은 혈액 뇌장벽을 쉽게 통과하지 못하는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먹거나 또는 유산균들이 만들어낸다 하더라도 혈액으로 유입이 된다 하더라도 그게 뇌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뇌의 어떤 역기능과 같은 그런 캄 다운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바 제품으로도 좀 많이 나왔거든요. 이제 불면증 치료에도 도움을 주라고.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이 가바가 스트레스 감소라든가 수면 향상 효과를 이제 기대할 수 있는데, 실제 이제 최근에 나온 리뷰 논문을 확인해 보면은 그 효과가 확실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균 이외의 물질을 postbiotics 형태로 급여하는 것은 이제 본래의 효과를 기대하기가 무척 힘듭니다. 자, 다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로 돌아가서, 그렇다면은 이 프로바이오틱스를 만약에 섭취하게 되면 어떤 이점들을 우리 반려동물한테 제공해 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선 이제 개와 고양이를 대상으로 연구된 내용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dysbiosis라고 볼 수 있는데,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유해균이 늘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dysbiosis를 개선해 준다는 얘기는, 그래서 장내 미생물 불균형을 막아준다, 또는 이제 과도한 염증 반응 억제로 수면 연장에 이제 도움을 준다라는 이런 다수의 연구들이 나왔고, 그리고 면역 기능을 이제 좀 조절해 주거나 개선해 주는 어떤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장과 관련해 가지고 설사를 완화시켜 준다라든가, 디스템퍼와 같은 전염성 질병을 치료할 때 좀 이제 치료가 좀 더 잘 되게 해준다든가, 또는 변상태 개선이라든가, 병원성 세균들을 좀 감소시켜 줬다라든가, 또는 이제 그 아토피 피부염도 이제 반려동물에서 많이 다발하는 문제인데, 이로 인한 염증 지표, 면역 지표, 그리고 피부 병변들이 다 이제 개선이 되었다라는 그런 연구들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만성 콩팥 질환, 그래서 이제 질소산물을 중화시켜 줘가지고 콩팥 질환으로 인해 혈액학적 수치가 좀 비정상적으로 나온 거를 좀 이제 개선시켜 줬다라는 그런 결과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 사구체 여과율을 좀 개선해 줬다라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반려동물의 많은 IBD, 염증성 장질환이죠. 이 IBD인 경우에도 high dose multi strain, 그러니까 좀 유산균의 양을 늘려주고 다양한 균주를 먹였다라는 뜻인데, 이렇게 해줬을 때 IBD로 인한 임상 증상이 완화되는 것도 이제 우리가 확인한 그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한 연구는 개와 고양이보다 사람에서 연구가 훨씬 많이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 이제 다양한 연구에서 프로바이오틱스를 충분히 섭취할 경우 개와 고양이에서 이제 효과를 포함해 가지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든가 여성의 이제 질건강, 그리고 불안 증세나 스트레스 완화 및 이제 기억력 개선, 그리고 이제 비만, 그리고 당뇨. 참고로 이제 당뇨에는 타입 1 당뇨하고 타입 2 당뇨가 있는데, 이제 이 두 당뇨 모두의 경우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이제 보고되었고요. 그리고 인지기능 장애, 치매가 되겠죠. 이를 개선해 준다라는 보고도 있고, 항암 효과 등도 이제 여러 연구를 통해 가지고 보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프로바이오틱스는 면역 및 장건강 이외에도 다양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제 보고되었어요. 그래서 동물에서의 연구가 아직 사람에 비해서는 좀 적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사람이든 반려동물이든 그 생리적 기능이 이제 유사한 것을 좀 보았을 때 앞으로 개와 고양이에서도 여러 다양한 질병을 개선시켜 준다라는 그런 연구들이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이제 충분한 양을 급여하는 경우 이렇게 건강에 이로운 다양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들이 이제 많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바이오틱스의 이점을 좀 활용한 제품들이 엄청나게 많이 현재 나오고 있죠. 근데 사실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제품에 따라 효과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프로바이오틱스의 효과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은 매우 다양한데요. 우선 이제 같은 균종이라도 이게 균주에 따라 이제 효과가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고, 또한 이제 섭취량, 균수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균주의 생존 능력, 섭취 기간, 섭취 방법, 그리고 제품의 제형 등에 따라 효과의 정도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의 생산 방식과 뭐 유통 형태, 약물 투약 여부, 그리고 같이 먹는 음식, 그리고 프리바이오틱스의 이제 섭취 여부, 그리고 이제 체내에 이미 상주하고 있는 그 미생물의 종류와 양, 자체적 면역력이라든가 뭐 질병 상태 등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프로바이오틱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